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총 인구에서 65세 이상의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20% 이상인 사회를 초고령화 사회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2000년 어느 나라의 총 인구는 1000만 명이었고 65세 이상은 50만 명이었습니다. 자, 2000년에 총 인구는 1000만 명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65세 이상은 얼마요? 50만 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인구는 매년마다 0.3%, 이 인구는 매년 0.3%씩 증가해요. 그런데 이 65세 이상 인구는 4%씩 증가해요. 훨씬 더 빨리 증가하죠. 그죠? 그러면 1년 후에는 이만큼이 증가하는, 1년 후에는 이만큼이 증가하는 인원만큼이 더 늘어나는 거죠. 2년 후에는 그게 복리로 늘어난 거죠. 그죠? 그죠? 자, 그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쭉 했을 때 n년 후에는 여기는 얼마냐면 이 1000에다가 1000만에다가 곱하기 1 플러스 0.003이죠. 0.003%란 것을 그거에 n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건 얼마 되죠? 50 곱하기에다가 1 플러스 0.04가 되는 거죠. 그거에 n제곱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제 뭐냐면 이런 거죠. 이 1000에다가 얼마 곱한 거? 1.003의 n제곱을 한 거. 자, 이 값이 얼마? 20%. 20%라는 것은 100분의 20에 해당되는 거죠. 그죠? 이 값 오고, 이게 증가하는 속도가 훨씬 빠르니까 50에다가 50 곱하기 1.04의 n제곱. 그쵸? 이 값하고 같아지는 거 찾으면 돼요. 그 이유, 그러니까 같아질 때 이유는 이제 이쪽이 훨씬 더 빨리 증가하니까 20% 이상은 되는 거죠. 그죠? 부등식을 풀지 말고 이런 것은 생각을 해보면은 같아질 때를 찾으면 돼요. 딱 같아지는 그 이후부터서는 계속해서 이쪽이 훨씬 더 빨리 증가하니까 20% 이상이 된다 이거죠. 이쪽이 증가하는 속도보다 이쪽이 증가하는 속도가 빠르니까. 그렇죠? 자, 계산해 보게 되면 얼마 나오냐면 100을 약분시키고 또 50으로 10을 또 하나 약분시키고 되면은 이것도 5를 0을 하나 약분시키게 되면 5를 약분시키니까 이건 얼마 나왔죠? 4 곱하기 1.003의 n제곱 나왔고 여기는 5를 약분시키니까 여기 4가 나온 거죠. 그다음에 여기는 1.04의 n제곱 나왔습니다. 양배다 로그를 취할 거예요. 그러면 얼마 나오면 이것은 로그 밑이 10인 로그를 취하면 로그 4, 로그 2의 2죠. 2 로그 2죠. 그죠? 플러스 n 로그의 1.003.
equal 여기는 얼마죠? n 곱하기 로그의 1.04 이래 된 거예요. 자, 이 값과 이 값을 가르쳐 줬고 이 값은 얼마죠? 2 로그이니까 로그 2는 0.3010, 즉 얼마죠? 0.6020이 됐고, 그죠? 자, 그냥 이렇게 쓸게요. 한꺼번에 계산하겠습니다. 이 값은 얼마라 그랬냐면은 여기 계산해 주게 0.0013이라 그랬고 이 값은 얼마라 그랬냐면 0.0170이라 그랬어요. 이걸 이항시키면서 n을 묶어내놓고 나면 n 곱하기 빼주는 거죠. 그렇죠? 0.0170에서 0.0013을 빼주게 되면은 7 나왔고 하나 1이고 1이고 0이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다 0.0157이에요. 소수점의 개수가 이건 4개니까 소수점이 똑같으니까 그러므로 n은 얼마나 나오냐면 157분의 6020이에요. 그렇죠? 자, 6020을 157로 나누면은 얼마 나오냐면 38. 얼마 나와요. 38.3 얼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8년이 됐을 때는 딱 38년 차가 됐을 때는 아직은 아니지만 38.3이 지나면서부터, 그러니까 2038년, 2000년으로부터 38년 후, 그러니까 38년 중반에서부터 38년 중반이 되기 전부터서 이제 20%에 해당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그 이후로, 그러니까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뭐 이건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답은 2번입니다.